알고 보면 섬세하고 진중한 사람 고민시, 진짜 매력 10가지 알려줄게요. 원래 꿈은 무용수, 고등학교 때까지 발레 전공, 연극반 경험 후 배우로 진로 변경, 광고로 먼저 얼굴 알림. 2016년 화장품 광고에서 신비로운 분위기로 첫 주목 받음, 공포영화 덕후, 혼자도 잘 보고 무서운 장면 분석까지 즐기는 타입. 스위트홈 위해 10kg 감량, 민시 역 위해 체중 감량 감행, 정신력 몰입력 인정, 오디션에서 직접 어필, 이건 제가 해야 해요. 감독에게 진심을 전해 주연 따는 케이스, 팬들에게 손편지 씁니다. SNS보다 더 따뜻한 손글씨, 꾸준히 편지 보내는 따뜻한 배우, 취미는 사진 다꾸, 섬세한 감성과 기록 습관, 취미도 고미답다. 수상소감 도중 눈물, 청룡 시리즈 어워즈 신인상 수상 때 눈물 펑펑 진짜 감동이었죠. 무대 밖에선 수줍은 성격, 센 캐릭터 연기하는 그녀, 실제론 낯가림 심한 내향인, 나는 느리지만 꾸준한 사람, 한 걸음씩 묵묵히 걷는 중. 그 진심이 지금의 고민시를 만들었어요. 빛보다 느릴 수 있지만 절대 멈추지 않는 배우 고민시, 지금 이 순간도 깊어지는 중입니다.